나 저번에 호주 갔을 때 야영 가가지고 하니까 따뜻하게.
어. 아, 만두가 이게 작품이다, 작품.
차돌아 여행가자! 안녕하십니까. 차돌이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의 교통 중심지인 케이엘 센트럴역과 연결된 대형 쇼핑몰 Nu Sentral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서 나와.
오늘 여행 이 일차인데요. 오전에는 말레이시아 가장 상징적인 힌두교 성지 중 하나인 바투동굴 구경했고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리고 쿠알라룸푸르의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초우킷 시장을 구경했어요.
식당 가네. 백화점 식당 가요.
그리고 넘어가는데 어디로 가느냐? 이제 숙소에 짐을 딱 맡겨놓고 마음 놓고 놀 수 있게 한번 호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엄청 많은데? 아따, 이거 봐.
가볼까요?
오케이. 더운데 수고했습니다, 오늘.
누 센트럴에서 걸어서 이 스칼렛 호텔까지 가면은데 사 점 팔 킬로미터니까 한 시간 칠 분 정도 걸려요. 가다가 보면 뭐 무르데카, 무르데카 광장이 또 보이고, 또 쭉 가면 쿠알라룸푸르의 내 시그니처 빌딩이죠. 페트로나스 트윈 타워. 이거 멋지잖아요. 밤에 멋지고. 여길 거쳐서 가는 걸로 할게요. 가봐요.
자, 건물 이거 뭐 예쁘네, 이거.
우리가 우리나라가 건물이 너무 멋이 있어.
어? 어. 그러니까, 봐요. 그럼 이렇게 나무들도 막 저렇게 올려놨네. 예? 그 층간에 나무들이 막 키 타고 올라가. 아, 고민스러운 게 많아요, 이렇게 우리가. 구글 지도가 안 맞을 때도 있고 막 이러니까.
요 요로 가기는 우리.
응.
응?
그래 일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이, 일로 가.
예. 어, 멋있게 쭉쭉 내려가 있죠? 그 앞에. 자.
यहाँ वो कॉपी है, यहाँ भी दो फोन चोरी 아,
아, 룸에 들어와 보니까, 어, 굉장히 사십삼 층이에요, 이게. 근데 이게 넓고 괜찮은데? 우리 쌍둥이 빌딩이 저 꼭대기만 살짝 보이네.
아, 꼭대기만 보이네.
응?
야, 저기 이 건물에 가렸네.
자, 꼭대기만 살짝 보이, 건물에 가렸어. 이게 야경이 또 멋있어, 이게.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그죠? 냉장고가 커서 좋다, 여기. 근데 뭐, 각, 늘 게는 없, 없지만, 예? 아유, 이거 뭐 해먹을 수 있는 것도 있는데? 라면이라도?
개인 개인 거다 보니까 이게 다 있나 보네.
개인 룸 같아. 예.
물, 물은 있어요?
개인 거다. 자, 세탁기까지 있어. 물은 없어요.
물은 물은 없어요?
예, 물은 없어요. 자, 여기는, 아, 한 명 더 잘 수 있도록 이불이 있구나. 화장실 깔끔해요.
더, 더 필요. 아, 와이파이 안 들어갔지?
화장실. 왜?
<laughs> 물이 차가워, 근데. 놀아서 그런지, 야, 이거 지- 전경이 아주 죽여준다, 잉?
야, 여기 좀 물만 좀 따뜻했으면
이거 봐. 어, 딱 좋은데. 아니, 이거 드론 날린 거랑 똑같아, 여기 지금. 야.
나 저번에 호주 갔을 적에 야영 가가지고 하니까 따뜻하게 그래서 수영 엄청 했어.
어? 어. 어. 어허.
어, 우리 아까 저기 전철 타고 가면서 본 건물이 저거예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자, 봐요. 차돌이도. 어우, 시원해. <laughs> 개유, 들어가 봐요. 그쵸? 오. 그죠? 여기 밤에 이게 야경 들어오면 여기 엄청 멋지겠다. 드론 띄우거나 마찬가지네. 그쵸? 어, 음. 여기가 최고로 멋지네. 씩씩한 차돌이하고 같이 온 세 사람의 할배들이, 세 명의 할배들이 열심히 잘 놀고 있어요. 음. 아저씨들이 나오니까 오네. 그렇죠. 이 샤워장 잘 돼 있는데? 비즈니스 센터야, 이게. Children 만들고. 뮤직. <laughs> 여기서 노래 한번 하면 더운데? 내려가.
수영도 해가지고 몸도 싱싱하게 만들었으니까요. 이제 에, 호텔에서 아, 잘란알로푸드스트리트 이게 이 점 삼 킬로미터인데 삼십사 분 걸려요. 가가지고 맛있는 음식에 한 잔 땡겨볼게요. 가봐요.
아따, 이거. 할머니 정도 괜찮은데 이 집은 괜찮아, 이거.
안녕하세요. 여기 맛있어요.
어, 이거 음. 어, 여기 사람 많다. 어?
이거, 이거 한번 갔다, 갔다가 오자.
여기? 어, 한번 갔다 와야 돼.
그만하네요, 지금요.
아, 예. 아, 이 사람 멋있는데? 그래서. 오, 저까지 막 다 있네. 이거 푸드 스트리트 뭐 대단하네. 대단해. 아, 이 아저씨, 와, 이거 멋있다. 어, 담배.
아우. 자, 오징어. 오징어를 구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뭐야, 배가 어마어마하게 크다. 안에서. 음, 이게 김밥이었고, 이게 뭐예요, 뭐예요, 이게? 뭐야? 떡이요, 뭐예요, 이게?
안녕하세요.
두부? 이게 두부예요, 두부? 아, 두부겠다.
야,
닭다리, 치킨 치킨, 치킨. 딱. 난리 났어, 난리.
근데 젓가락이 너무 두꺼워.
<laughs> 자, 음,
힘이
물고기, 예? 그걸로 만든 소스 그런 그런 냄새가 아, 맛이 나네.
아, 해주세요. 어, 아하. 한번 먹어봐요.
안 돼? 응? 나무뿌리 냄새가?
야, 좋다. 오, 이거, 이거, 이거 좋다.
어우.
어? 이거 좋아.
이름 아, 찍어 먹으라고?
아하, 찍어 먹으라고, 빵. 국물 먼저 먹어. 네, 이거 만두 봐봐. 만두가 이게 작품이다, 작품. 작품이야, 작품. 봐봐. 이, 그 다음에.
아니, 만두하고 뭐 아까 전에
더 양꼬치.
이 아주 대단한데요, 이게 또. 아, 분위기가.
푸짐하게
오징어를 구운 거하고, 굴을 이렇게. 형이 매우야. 음. 맛.
향기롭고 입안에 팍 터지는 게 우리 한국 꿀맛하고 비슷해요.
음. 아이고, 그래요? 대단한 건데, 그럼. 음. 그 국물까지. 음.
아우, 짭짤해, 짭짤.
이, 원래 이리, 이리 더, 이 더운 날에 원래 잘 안 먹는데, 우리나라는 굴을. 근데 여기는 왜 되느냐, 이거.
아, 그래서 이까 먹잖아.
응?
그래서 이까 먹잖아.
이, 그러, 그렇지, 익혀 먹지. 근데 이게 완벽히 익혔느냐.
한국에는 지금 회를 먹잖아.
회를 먹지.
그 음식 자체가 안 상인데.
완성한다.
습도가 낮아서 그렇게.
어?
습도에서 그래.
아, 습도, 습도 때문에. 아, 가요?
만두 한 개 사다 줄까?
이렇게 해서 식사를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
Masala. Pani puri masala.
오케이요.
Okay.
감사. 이런, 이런 만두 먹어줘야 되겠네.
여러분 구경 잘 하셨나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랜드마크들을 감상하면서 마무리합니다. 할배 배낭여행은 계속되지요. 차돌아 여행가자!
Tallest building and the third tallest building in Southeast Asia.
해피해요. 예, 미얀마. 인디아. 음, 음. 슈퍼마켓이니까 여기도 예, 슈퍼마켓인데.